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굉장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유명인들 중에는 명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가 명상을 했다는 것은 많이 알려진 사실이고 2024-2025 프리미어 리그에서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축구선수 모하메드 살라도 명상과 요가로 건강을 관리하고 있죠. 블랙핑크의 제니는 공연으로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 명상과 유사한 cold plunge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Cold plunge는 2분 30초 정도 차가운 물에 몸을 담그는 과정에서 현재 순간에 집중하게 만드는 마음챙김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제니는 이것을 몸을 위한 리셋 버튼과 같다고 표현하기도 했죠. 오늘은 명상이 점점 더 주목받는 이유를 알아보고 카이스트 학생들이 배우는 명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본 뒤 그중 하나를 직접 배워서 경험담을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명상이 점점 주목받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스트레스의 증가로 정신건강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2024 국민 정신건강 지식 및 태도 조사에 따르면 지난 1년간 정신건강 문제 경험률이 73.6%로 2022년 대비 9.7%포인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으로는 경제적 어려움이었고 건강 문제, 직장, 대인관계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교육기관이나 기업에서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사례가 늘면서 명상을 접하는 사람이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명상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과학적 근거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8주간의 명상을 수행했을 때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과 관련 있는 전전두엽의 피질 두께가 증가하였고 장기간 명상을 한 사람들에게서는 연간 회백질 감소율이 0.3%로 일반인 0.5%보다 낮게 나타나 뇌 노화가 지연되는 효과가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2001년 미국의 마커스 라이클 교수와 그의 연구팀이 아주 재밌는 효과를 발견했는데요. Default Mode Network, DMN이라는 게 있어요. 뇌의 각 영역들은 집중하거나 뭔가 작업을 할 때 활성화가 되는데 Default Mode Network는 그와 반대로 뭔가에 집중하거나 특별한 작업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할 때 활성화됩니다. DMN이 활성화되면 그동안 축적된 기억과 경험들이 서로 연결되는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하지만 DMN이 과잉 활성화가 되면 산만해지게 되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반복된다면 우울한 감정이 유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명상은 DMN의 과잉 활성화를 줄여서 산만함과 불안감을 완화시킨다는 것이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죠. 이러한 과학적 연구 결과들은 주요 매체에서 조명하면서 대중적 관심을 증가시켰는데 더불어 명상을 공식적으로 연구하는 교육기관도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2018년 국내 대학교에서는 최초로 카이스트에서 명상과학연구소가 설립되면서 명상에 대한 과학적 연구가 우리나라에서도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카이스트 명상과학연구소에서는 명상 프로그램 기본 과정으로 Step by Step, 심화 과정에서는 ACT 매트릭스 프로그램, MBSR, 하트스마일명상, HST 등을 학생과 교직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이스트 명상과학연구소 김완두 소장, 미산 스님이 개발한 하트스마일 명상은 전통적인 자비 명상, 자애 명상을 기반으로 현대의 정신의학, 심리학, 뇌과학 등의 연구 결과를 통합해 개발된 현대적 명상 기법입니다. 전통적인 명상에서는 스승이 강조되었다면 MBSR이나 HST 같은 현대적 명상 기법에서는 누구나 배우고 가르칠 수 있도록 과학적 검증과 체계화를 통해 프로그램 기반의 교육과 훈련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도 명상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었는데요. 하트스마일 명상은 종교로부터 자유롭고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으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카이스트에서도 가르치고 있는, 게다가 한국에서 개발된 명상 기법이었습니다. 마침 하트스마일 명상을 배울 기회가 생겨서 2박 3일 기초과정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됐죠. 2025년 3월 인사동 근처에 있는 고신가의 숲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하트스마일 명상을 가르치는 분을 하트 스마일러라고 부르는데 이번 프로그램의 하트 스마일러는 김병전 대표님이셨습니다. 카이스트에서 학생들에게 명상을 가르치는 교수님이시고 하루명상이라는 명상 어플을 개발한 무진 어소시에이츠의 대표님이셨어요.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는데 먼저 짧게 하트스마일 명상에 대한 이론 강의가 있었고 본 명상에 들어가기 위한 여러 가지 보조 명상을 배웠습니다. 감사랑 무브먼트는 감사와 사랑을 몸 동작을 통해 느껴보는 것이었고 따기온스 명상은 누워서 가이드에 맞춰 의식을 몸 전체로 옮겨가며 알아차리는 body scan과 비슷했습니다. 소리 명상은 목소리를 내면서 의식을 옮겨가다가 가슴에 머무르는 방식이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집중이 잘 되는 명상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보조 명상이 더 있었고요. 보조 명상으로 의식을 깨우면 본 명상에 들어갑니다. 2박 3일 동안 이 과정을 반복했는데 자연스럽게 명상을 익히도록 체계화되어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혼자서 해왔던 호흡 명상이 습관적으로 나오면서 어렵다고 느껴지기도 했는데 명상을 배운 적도 해본 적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가이드에 맞춰 따라하기가 쉬워졌습니다. 하트스마일 명상의 본 명상은 감사나 사랑을 느낄 때 미소가 지어지잖아요. 그 미소가 지어질 때 가슴에서 느껴지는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 그 느낌을 느끼는 명상입니다.
그것은 과거 기억이나 미래를 상상하는 것을 수단으로 활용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생각이나 상상을 자꾸 불러오기 때문에 언어나 상상이 아닌 느낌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춥니다. 자비명상, 자애명상과 비슷하죠. 그런데 이것조차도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보조 명상들을 통해 구조적으로 본 명상에 접근하기 쉽도록 만들어진 거더라고요. 어쨌든 두 번째 날까지는 하라는 대로 했지만 뭔가 특별한 느낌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미소 지을 때 느껴지는 그 따뜻한 느낌이 도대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세 번째 날 아침 가이드에 맞춰 명상을 하는데 어디선가 모기가 나타나서 제 오른쪽 귀와 왼쪽 귀를 번갈아가며 윙윙 소리를 냅니다. 그러자 생각이 올라왔어요. 3월에 무슨 모기가 있지? 물리기 전에 빨리 이 모기를 쫓아내야겠다. 불편한 지금 이 상황을 바꿔야 한다는 생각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명상 가이드 소리가 들렸어요. 당신은 온전합니다. 순간 가슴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모기가 내 피를 빨려고 하는 지금 이 순간도 나는 본래 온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자 모기를 쫓던 나의 의식이 가슴으로 옮겨왔습니다. 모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생각이 사라지고 나는 온전하다는 느낌 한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따뜻했고 몸에서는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는 그 느낌이 온 몸으로 퍼졌습니다. 이때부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모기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생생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들리는 이 모기 소리가 이렇게 감사하게 느껴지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모기가 왼쪽 눈 아래 앉는 것이 피부로 느껴졌어요. 그곳에서 모기가 식사하는 것도 느껴집니다. 그리고 점점 그곳의 피부가 단단해지고 부풀어 오르면서 심장이 뛸 때마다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함께 뛰며 압박하는 것이 느껴졌어요. 손으로 만지고 긁고 싶은 충동이 올라왔지만 그러한 충동보다 생생하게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을 목격하는 것이 훨씬 좋았습니다. 감사는 뭔가를 받을 때 감사하게 되는데 저는 모기가 전달해주는 느낌을 받고 있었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 감사함이 가슴에 따뜻함을 부채질 하더라고요. 그동안 가슴에 따뜻함을 온전히 느끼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웠었는데 그냥 자동으로 되면서 더 집중되고 의식은 더 또렷해지더라고요. 한 호흡, 한 걸음, 피부에 스치는 것들, 두 눈에 들어오는 어느 것 하나 나에게 뭔가를 주고 있었고 저는 그것을 받고 있었습니다. 좋고 싫고 이전에 저는 지금 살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음이 가슴을 계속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하지만 명상이 끝나고 이 상태가 잠시 지속되었지만 계속 이어지지는 않았어요. 망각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으로 오면 그때 느꼈던 단 한순간도 끊임없이 뭔가를 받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기억해내게 됩니다. 감사하게 되고 따뜻함을 느낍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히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림하려고 노력해왔었다면 이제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내기만 하면 끊임없이 뭔가를 받고 있음을 느끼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가슴에서 느껴지는 것들처럼 감각적이든 정신적이든 뭔가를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뭔가를 받고 있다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모기가 내 피를 빨고 피부가 부풀어 올라 가려움을 느끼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삶에서 어려움이 생기고 괴로운 일이 일어나도 감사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살아있음의 증거가 되니까요. 그래서 생명이란, 삶이란 끝없는 사랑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로 사랑받고 있고 사랑받고 있기에 감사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지금 이 순간에서 확인 가능한 분명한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모기 물린 곳을 긁지 않으니까 부풀어 올랐던 곳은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아마 가렵다고 긁었다면 더 붓고 더 오래 가려웠을 거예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동안 종로에 있는 숙소에서 잤고 아침 6시 30분까지 고신가의 숲으로 갔는데 10분 정도 걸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집에 돌아오는 길이나 며칠 만에 다 까먹는데 지금까지도 매일 가슴에 따뜻함을 느끼는 것을 보면 역시 반복의 힘이 중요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전에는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는 저만의 수행을 해왔다면 지금은 가슴의 따뜻함을 느끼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단순히 알아차림에 집중하는 노력을 했을 때는 회색빛의 느낌이었다면 가슴의 따뜻함을 느끼는 지금은 선명한 색감이 살아나는 듯한 느낌입니다. 가슴에서 시작된 이 따뜻함이 내가 닿는 모든 감각들과 연결됨이 느껴집니다. 이 느낌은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들에 더욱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얼굴에 미소가 더 자주 나타나는 제 자신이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안전하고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명상을 배우고 싶다면 하트스마일명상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